여러분, 한때 은퇴 창업이나 직장인 부업으로 정말 열풍 그 자체였던 아이템이 있었죠. 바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던 가게들이 지금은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사업이 왜 그렇게 인기가 많았을까요? 그건 바로 가게가 알아서 굴러간다는 환상, 즉 완벽한 패시브 인컴에 대한 꿈 때문이었습니다. 인건비는 제로, 초기 비용은 적게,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저절로 벌리는 시스템이라니? 와, 정말 솔깃하지 않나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꿈에 매료됐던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이거 완전 거저먹기 아니야? 했던 그 달콤한 약속이 뭐였는지 보고요. 그리고 그 꿈이 왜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지, 또 무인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어마어마한 노동은 뭔지, 거기다 경쟁은 또 얼마나 치열한지, 마지막으로 아주 냉정한 숫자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아니, 도대체 왜 이 무인 가게가 최고의 부업으로 떠올랐던 걸까요? 와, 진짜 성공 공식이 너무 완벽해 보였어요. 일단 초기 창업 비용 적게 되죠? 자영업자들 허리가 휘는 그 인건비 아예 없죠? 제로. 관리도 뭐 그냥 가끔 가서 물건만 채우면 될 것 같고, 이러니 직장인들이 부업으로 또 은퇴하신 분들이 투자처로 이것만한 게 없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던 셈이죠.
하지만 그 완벽해 보였던 꿈이 깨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여기저기 막 생겨나던 그 가게들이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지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게 잘 나가던 가게들이 지금 줄줄이 폐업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동네만 봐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 저기 있던 가게 없어졌네? 하는 경우 꽤 많아졌죠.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 완벽해 보이던 비즈니스 모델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 바로 무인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노동입니다. 이게 이름만 무인이지 사람이 없어도 저절로 돌아갈 거라는 건 정말 큰 착각이었던 거죠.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실제로 한 점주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름 한철 장사인데 그때처럼 못 팔면 진짜 힘들다? 와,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지 않나요? 아이스크림이니까 당연히 여름엔 잘 팔리겠죠. 근데 문제는 수입은 이렇게 계절을 타는데 가게를 돌보는 데 드는 시간과 노력, 그리고 돈은 매일 똑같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무인 가게 사장님의 하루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일단 출근하면 뭐부터 할까요? 맞아요. 청소. 누가 아이스크림 흘린 자국, 버리고 간 쓰레기, 이거 매일 치워야 합니다. 그리고 텅 빈 냉동고, 이것도 하나하나 다 채워넣고 예쁘게 진열해야죠.
또 뭐가 잘 팔리는지 재고 파악도 해야 하고, 아, 제일 중요한 거, 혹시 누가 훔쳐가진 않나? CCTV도 틈틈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여기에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전기세 같은 공과금까지. 여러분, 이게 정말 손 놓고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이시나요? 절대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이건 뭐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바로 경쟁입니다. 너무 치열해요. 이게 돈이 된다니까 너도 나도 뛰어든 거죠. 가게는 미친 듯이 늘어났는데 우리 동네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 수는 정해져 있잖아요. 결국엔 제살 깎아먹기 경쟁이 시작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장면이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인데요. 사람들이 한창 돌아다닐 만한 평일 오후 딱 30분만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자, 30분 동안 과연 몇 명이나 들어왔을까요? 단 2명. 정말 딱 2명 들어왔습니다. 뭐 외진 것도 아니고 사람 없는 시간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럼 이 두 분이 얼마를 썼을까요? 아이스크림 2개. 그래서 나온 매출이 고작 1,200원. 30분에 1,200원 번 겁니다. 와, 이걸로 월세는 낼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게 그날만 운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더 충격적인 건요. 이 가게가 지난 3년 동안 매년 매출이 1,000만 원씩 줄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그냥 잠깐 힘든 수준이 아니라 아예 사업 자체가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신호죠.
자, 지금까지 본 건 어떻게 보면 한 가게의 이야기일 뿐이잖아요. 다른 데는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전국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얼마나 보편적인 현장인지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보세요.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같은 가공식품 프랜차이즈 매장 수가요. 딱 1년 사이에 무려 9%나 줄었어요. 9%. 이건 시장이 그냥 정체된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속도로 쪼그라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비단 아이스크림 가게만의 문제도 아니에요. 한때 또 유행했던 무인 문구점 기억나시죠? 거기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가게 수가 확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무인이라는 사업 모델 자체가 과연 지속 가능한 건가? 하는 근본적인 물음표가 붙기 시작한 거죠. 자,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이겁니다. 와, 이거 진짜 쉽게 돈 벌겠다 했던 달콤한 꿈이 알고 보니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아? 하는 숨겨진 노동과 옆 가게는 50% 세일하네? 하는 피 튀기는 경쟁. 이 차가운 현실과 딱 마주친 거죠. 무인이라는 그 이름이 만들어냈던 환상이 와장창 깨져버린 겁니다.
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의 흥망성쇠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별다른 노력 없이 돈이 들어오는 그 패시브 인컴. 이 꿈은 정말 그냥 닿을 수 없는 신기루 같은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